그 다음에 두 번째 공익법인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이제 공익법인 세금 회피의 수단이다 이제 이렇게 인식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행 상속세 50%, 60%를 유지하면서 공익법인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제 있었던 일인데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경영을 승계할 수 있다면 차등 의결권, 주식 하나가 2배, 3배, 10배, 최고 10만 배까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러면 주식의 1%만 가지고 있어도 예를 들어서 100배만 인정해주면 내가 경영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공익재단 출연, 지분관리회사 설립, 신탁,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얼마든지 경영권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근데 한국에는 이게 거의 안 돼요. 황필상 박사 사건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 교차로라는 잡지 아세요? 동네 그 뭐 찌라시 같은 거 이렇게 해요. 이 사람이요, 아주대 출신인데 프랑스에서 엄청난 상도 받고 유명한 과학자가 됐어요. 그래서 카이스트 교수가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교차로라는 그 회사를 만들었어요. 돈을 많이 벌었어요. 177억 원 어치의 주식을 자기 모교인 아주대학의 장학재단을 만들어서 기부를 했어요. 그게 1991년에 창업을 해서 2008년에 세금이 얼마나 나왔냐면 140억을 증여세가 맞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연대 납세자로 제외해서 20억 원의 개인 재산까지 집행이 된 거예요. 얼마나 열받겠어요. 자기는 전 재산을 좋은 일 한다고 학교에 기증했는데. 그래서 1심에서 이 사람이 이겼는데 2심에서 졌어요. 그래서 대법원 가가지고 대법원에 승소를 했어요. 근데 그거 하는 동안 10년 걸렸어요. 승소하고 그 다음에 죽었어요. 71살의 나이요. 61세에 소송에 휘말려가지고 괜히 잘 쓰다 가시지. 아니면 과학자가 왜 괜히 교차로 같은 거 이상한 거 만들어가지고 기업가 정신이고 뭐가 없는 거예요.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이 사람 공익법인을 재단을 만들어서 준 건데 이런 일이 벌어요. 근데 이 판결문을 보면요. 법정공관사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반대, 이게 대법원에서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그 반대 의견이 사실 법 논리는 맞대요. 법은 법이니까. 그런데 대법원 판사들도 볼 때는 이건 또 말이 안 되거든. 그래가지고 사정 판결을 내려서 이기게 해준 거래요. 그러니까 고등법원이 법 논리도 맞았고 대법원에서도 소수 의견이 맞았대요. 그런데 이게 사정 판결에서 이기게 해줬는데 웃기는 일이 실제 있었던 사건입니다.
저도 이런 일을 당했어요. 제가 원암문화재단의 감사인데, 원암문화재단이 뭐 하는 데냐면 훈민정음 세계화하는 재단이에요. 그 뭐 찌아찌아족의 한글 보급한 거 아시죠? 그래서 4개 나라에 지금 한글로 나라 말 만들어줬거든요. 그 이기남 회장이라는 분이 90살이 넘으셨어요. 여성분인데 한때 여성 납세자 1위까지 가셨고, 이분은 사재를 털어가지고 이 재단을 만들어서 좋은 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보러 월급도 하나 없어요. 거기는. 감사를 맡아서 맡았는데, 여기가 17년인가 얼마가 지났는데 증여세를 맞은 거예요. 또. 왜냐하면 그린벨트 뭐 이런 걸 다 증여를 한 거예요. 법인에다가, 재단 법인에. 그래서 뭐가 수익 사업을 하려고 했더니 그린벨트라서 하나도 허용을 안 해줘요. 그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현금 떨어지고 나니까 없으니까 계속 자기 개인 돈 썼는데, 어느 날 갑자기 너 저기 재단에 있는 재산 가지고 아무런 활동 안 했으니까 증여세 내라. 그게 몇 억이 나온 거예요. 근데 재단이 아무런 돈이 없어요. 몇 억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사실 그린벨트에 있는 땅은요, 평가 가치가 훨씬 높아요. 실제 가치보다. 이 시장에 내놔봐야 몇 푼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사들이 야, 이거 어떻게 세금 내냐. 그러니까 법률 자문 받아보니까 제가 증여 취소하면 세금 면한다. 그래서 증여 취소 소송을 냈어요. 그래서 이겼어요. 근데 그때 제가 감사를 했는데, 개인 이기남 회장이 이사장 이기남을 상대로 하는 소송이니까 두 개의 동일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재단 법인의 대표를 감사가 대행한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대표가 된 거예요. 졌잖아요. 그러니까 교육청 소속 법인이에요. 교육청에서 너희 둘이 짜고 그랬지. 형사소송을 걸었어요. 제가 몇 년 동안 마음고생 되게 했어요. 생전 가본 적 없는 경찰에 가서 조사도 받고, 경찰에서 아무리 조사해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무혐의 처리했는데 검사가 다시 재조사라고 그랬어요. 경찰이 또 조사해보니 이번엔 안 되겠더라고요. 변호사 사가지고, 그 변호사가 이제 검사 출신이에요. 잘 알아요, 이런 계통을. 그래서 해가지고 이제 또 무혐의 처분을 받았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검찰이 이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그 기소유예를 할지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아니, 저는 아까 그 황필상 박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당장 손해본 것도, 그분은 저의 100배, 1000배 <laughs> 억울하죠. 아무튼, <laughs> 이게 무슨 짓인가요? 착한 일 하는 사람들인데. 우리나라 문제가요, 소유자 경영은 나쁘다. 그래서 세금도 많이 매기고 공익법인을 통한 우회 지배도 금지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과연 가족 기업이 전문 경영보다 나쁘냐? 학계 의견은 다양해요. 어떤 연구는 전문 경영이 좋다. 어떤 연구는 아니다.
전문 경영이 좋다는 것은요, 영미 계열이 그래요. 영미 계열은요, 영국, 미국, 또 호주 대영 제국에 소속했던 나라들은요, 전문 경영을 선호합니다. 그러나 독일이나 독일의 영향을 받는 일본이나 대륙 쪽에는요, 가족 경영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봐요. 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다르고, 오너가 경영을 잘못하면 시장의 평가를 받아요. 망하지요. 평가가 나쁘게 나오던가. 근데 시장에서 좋게 평가했는데 니네들은 왜 난리냐, 이거예요. 사실 가족 기업이 전문 경영에 비해서 훨씬 더 경영기업의 경영에 유리하다. 사실 대표적인 게 일본이죠. 우리가 알다시피 일본은 우리처럼 재벌이 있지만 사실 그 일본 같은 경우에 은행하고 복합체잖아요. 그래서 일본은 은행들이 많이 갖고 있고, 은행이 뭐 주주권 행사는 안 해요. 전문 경영이 많죠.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시대로 넘어갈 때 왜 일본은 세계에서 최고 전자회사를 다 가지고 있고 반도체 시장을 석권하고 있고, 일본이 한참 반도체 석권했을 때 지금 한국 반도체가 석권한 것보다 더 세계 시장에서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지금 DM 메모리, 삼성, 뭐 하이닉스 다 합해서 지금 70% 좀 안 되는데 일본 한때 70%가 넘었어요. 가전 그러면 일본이 1위였잖아요. 그런데 왜 망했냐? 뭐 여러 가지 분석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시대로 넘어가면서 특히 이제 소니 같은 경우에 아날로그의 강자 소니 입장에서는 굳이 시장에서 새로 들어온 디지털의 모험을 할 필요가 없었다. 특히 전문 경영인은 안전하게 나가야지 risk taking 할 필요가 없다. 근데 오너 기업은 야, 이거 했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 이사회에서. 어이, 오너가 하래. 그럼 알았어. 망하면 지가 책임지겠지. 과감한 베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크놀로지 전환기에 오너 기업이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뭐 이런 비슷한 유의 연구, 제가 아주 쉽게 지금 설명을 한 건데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공익 법인을 이용해서 지배를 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사실 공익법인은 상속세를 안 내잖아요. 법인이니까, <laughs> 영속되는 존재니까, 안 죽으니까. 그래서 승계의 개념 없이 이론상 영속하기 때문에 상속세 부담이 없고, 창업주의 창업 가치를 대물림할 수 있고, 일자리 유지, 기술 유지가 가능하고, 헤지펀드 공격으로부터 막을 수 있고, 장기적 목표를 추진할 수 있고, 해외로 빠져나갈 염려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스웨덴이나 이런 데 보면 사회적 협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바렌베리 같은 경우에 재단을 통해서 경영승계의 대상으로 대가로 상당수 법인 이득의 뭐 70몇 퍼센트를 사회에 환원하겠다 약속을 하고 이제 승계를 해줬죠. 굉장히 국가적으로도 절대 손해 나는 일이 없다는 거죠. 멀린다는 빌 게이츠 재단, 그래서 이제 여러 차례 재단으로 넘겼죠. 저커버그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클래스 A, B, C 이제 있는데 클래스 A 주식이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대부분 이 집안에서 갖고 있는데 경영권이 넘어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의결권이 차등기업이니까 이런 식으로 했고, 아까 얘기했던 발렌베리 재단, 지배는 하되 존재는 하되 드러내지 않는다. 사회적 합의에 의해서 이걸 지금 4대인가 5대인가 넘어갔는데 스웨덴 국민은 인정하고 있죠. 한때 이게 우리나라 삼성보다 훨씬 더 스웨덴 전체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기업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보시면 주식 출연 제한도 있고 이것을 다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공익법인을 통해서 지배를 못하게 이제 다 막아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도는 있지만 우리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의료법인이나 대학법인이나 공익법인은 우리나라 제도는 있어요. 돈만 내놓기만 해지 요만큼 더 개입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학교를 차리겠다는 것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나라에다 전재산을 주겠다. 여러분이 그런 처지에 있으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 난 그렇게 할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 여기서 마치고 정리를 하면 상속세는 부자 감세가 아니다. 소수의 몇 사람을 위하는 게 아니라 국가 경제 전체적으로 이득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상속세 없어지면 부자들만 좋은 일 아니야, 이런 그 선입견이 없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그 논리를 어떻게 하면 깰 것인가 이제 저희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 한 1년 이상 모여서 저희가 공부를 했거든요. 서로 세미나하고 토론하고. 그게 인간의 본성이다. 더 좋은 걸 자식한테 물려주고, 나는 죽어 없어지지만 내 자식 손자 때 가면 내 이름도 기억 못 하겠지만, 그래도 인간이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건데, 누군가는 내 이름을 기억해 주기 원하는 게 인간의 본성 아니냐. 인간의 본성을 우리가 바꿀 수 없다. 바꿀 수 없다면 그 본성을 활용하는 게 좋은 거다. 바로 자본주의 시장경제가 우수한 이유가 이 본성을 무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고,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 본성을 무시하고 인간을 아주 긍정적으로 봐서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고 착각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상속세 문제도 똑같다. 인간의 본성부터 들어가야지 되고요. 상속세 문제는 이렇게 인간의 본성으로 호소를 하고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모든 국민에게 이득이 있다는 결론을 내려야 설득이 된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직은 선진국 수준 단계까지 못 갔는데 이런 인식이 퍼질 때까지는 언젠가는 그럴 때가 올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